아, 저 합정동 지금 빌라 제가 7월 말이나 8월 초에 이사를 가야 할 계획이 있는데 일가족 2주택이고 이거를 팔고 가야 될지 제가 사실은 월세 놓고 가려고 그랬는데 정책적으로 좀 그래서 팔고 가야 되나 그게 제가 혼자 결정하기가 영 그래갖고 내가 교수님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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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연락 잘 주셨어요. 이 빌라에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이사를 가면서 지금 이거 말고도 그럼 주택이 하나 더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아니요, 성산동 시영아파트 재건축 거를 저 조합원들 2년 안 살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올 이사 갈 계획이 있어요.
네. 네. 그래,
그래서 이거를 가면서 팔고 가야 되는지 제가 너무 고민돼가지고.
아. 네, 그래서 그 보유물건으로 들어가면서 이걸 좀 가져가야 하는지 아니면 지금 매도해야 하는지 한번 대표님 조언 구해볼게요.
예, 예. 네네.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하는 우리 교수님입니다.
<laughs> 방송이니까 제가 길게 못 드리니까 더 듣고 싶으시면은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세미나를 통해서 오셔서 좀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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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을 10억 가진 분과 50억 가진 분과 500억 가지신 분은 세금을 당연히 500억 가지신 분이 많이 내겠죠.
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세금 무서워서 집 하나만 딱 사고 아무것도 안 산다는 거는 말이 안 맞겠죠.
네.
무슨 얘기냐? 자본주의라는 거는요. 좋은 물건을 내가 많이 가질 수만 있다면은 많이 갖는 게 좋아요. 세금을 많이 내도.
네.
그래도 내가 남아요. 이게.
네.
그런데 세금 무서워서 안 내면은 이거 안 가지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못 가져요.
네.
자, 그러면은 성산시영은 주 상품입니다. 우리 시청자님 입장에서.
네.
그러면 이 빌라는 보조 상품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 보조 상품도 좋다고 생각되면 가져가는 거고, 물건이 좋다고 생각되지 않으면 거는 매도를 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그를 위해서는 몇 가지를 고려해야 될 사항, 첫 번째가 세금인데, 성산시영은 누구 명의로 돼 있어요?
네. 제가 그러니까 일가족 2주택인 거죠. 제 앞으로 돼 있고,
성산시영은 지금 부인께서 명의로 돼 있고, 이 다세대는 누구 명의로 돼 있어요?
네. 제 앞으로 돼 있어요.
네?
제 앞으로 돼 있다고.
아, 둘 다로 돼 있네요.
네네.
자, 그러나 성산시영이나 다세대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종부세 부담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지난 12월 달에 냈어요.
얼마나 나오던가요?
처음으로. 한 30만 원 나왔는데, 네.
예, 그러니까 종부세 부담은 별로 없는 상태예요. 아직은.
네.
근데 이제 성산시영이 나중에 재건축이 되어 나가고 버리면 그때는 이제 종부세 부담이 좀 더 늘어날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세금 때문에 이거를 빨리 팔아야 된다는 이유는 별로 없어져요.
네.
종부세 때문에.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양도세예요.
네.
자, 이 다세대가 언제 구입했죠?
2009년 8월 26일 날이었더라고요.
09년. 그럼 성산시영은요?
8월 26일. 성산시영은 2015년도에 샀어요. 5월 달에.
그럼 어차피 지금 1가구 2주택이네요.
네네.
그러면 원래 6월 이상 지나면은 거기에서도 더 중과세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이 다세대부터 볼게요. 이 다세대가 방이 몇 개예요?
방이 3개인데 지분이 작아요.
방 3개. 네. 방 3개인데 지금 전세 줬나요?
아니, 제가 살고 있습니다.
아, 현재 거주를 하고 계시고, 얘를 전세를 주면 얼마나 받을까요?
네네. 제가 지금 거기 우리 세대가 전부 처음에 질 때부터 산 사람들이고 우리 세대만 한번 팔았던 사람이 팔아서 제가 샀던 건데요.
네. 네.
이사를 오고 가고 안 해갖고 내가 부동산에 한번 쓱 물어봤더니 내가 수리 좀 하면 3억까지는 받을 수 있다라고는 근데 2억 8천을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냥 편하게.
좋아요. 09년 8월 달에 이거 얼마 주고 구입하셨어요?
제가 계약서를 보니까 저기 1억 9천 4백에 샀더라고요.
1억 9,400에 샀군요.
네.
그러면은 전세만 하더라도 거의 3억 가니까 전세보다는 좀 더 높게 받을 수가 있겠다, 그죠?
네. 네.
그럼 1,000이든 2,000이든 5,000이든 어쨌든 전세보다는 높게 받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얘가 3억 초반 정도의 시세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4,500 간대요. 평당 지금 그 합정동이.
아니, 그거는 땅값이고요.
땅값 그러니까.
땅값 가지고 계산하면 안 되고요.
아닌 게 제가 이제 팔 것도 생각하면서 한번 물어봤어요. 얼마나 가나 하고.
아, 글쎄요.
네.
어찌됐든 일반 단독주택의 토지 가격 거래하고 다세대 거래는 달라요.
네.
거래 형태가.
네. 네.
그럼 이걸 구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걸 구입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목적으로 구입을 할까요? 들어와서 거주하려고 구입을 할까요? 아니면은 투자하려고 구입을 할까요?
글쎄, 또, 그냥, 거주, 돈 없는 사람이 거주하려고 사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laughs> 그거는 좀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다세대 주택을, 오래된 다세대 주택은 우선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오래됐고 이런 것들은 엘리베이터도 거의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젊은 세대들은 아예 안 가고 정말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자금 여력이 부족하신 분 중에 연세 드신 분이 집이 없으신 분들, 그분들이 이제 구입하는데 그런 사람 숫자가 굉장히 작아요.
네. 네.
많지가 않아요. 그럼 이거는 가장 큰 문제가 내놓았을 때 잘 팔린다는 보장을 못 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얘는 오로지 전세가 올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밀어가 갈 텐데 갭투자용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안 해요. 제가 집을 하나 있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집이 하나 있고 이 다세대를 두 번째로 구입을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3억 주고 구입을 해도 취득세가 2,400만 원 나와요. 그러니까 누가 사겠어요? 그렇죠?
네.
지금 정부가 그렇게 묶어놨어요. 예. 차라리 오피스텔은 4.6%니까 적게 나와요. 거기에 절반 정도. 그러면 결국에는 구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런 거는 거의 안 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요, 하루라도 빨리 내놓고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해 가시나요?
네네.
이유를? 그러니까 이거는 깊이 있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 정리하세요, 무조건.
저는 이제 교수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제가 이거를 이제 저도, 예, 교수님 말씀한 걸 저도 그에 동의하는데, 월세를 좀 한 4년만 받고 저도 처분을 하려고는 했어요.
짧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팔고 나서 월세 나오는 걸 다른 거 사세요.
근데 그냥, 아, 그렇게 그 오피스 때 사는 게 낫다 이 말이죠.
그게 훨씬 나아요. 아, 그럼요. 훨씬 낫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도움됐습니다. 네.